2001년 한미 미사일 협정으로 인해 한국의 탄도미사일 사거리는 180km로 제한되었습니다. 이는 북한의 지하화된 핵시설과 분산된 군사시설을 효과적으로 타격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수치였죠. 이에 한국은 자주국방의 길을 선택했고 2006년 사거리 500km의 현무 3A 순항미사일 개발에 성공합니다. 러시아 기술 유출 의혹에도 불구하고 국내 기술로 개발된 이 미사일은 한국군의 전략적 공백을 메우는 첫걸음이 되었습니다. 현무3의 핵심은 GNSS 항법과 관성항법을 결합한 복합 유도 시스템입니다. 이 기술은 1500km의 사거리를 가지면서도 C 원형 공산 오차를 1로 2m로 줄였죠. 특히 지형 참조 항법과 적외선 영상 유도를 적용해 낮은 고도로 은밀하게 비행하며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2010년 개발된 현무 3C는 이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며 한국을 사거리 1500km 순항미사일 보유국으로 만들었습니다. 현무 1위는 이제 한국군의 kill chain KMD, KMPR 3축 체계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지상 발사형뿐 아니라 KSSM 잠수함에 탑재된 해성 V로 2차 타격 능력을 확보했죠. 사거리 2,000-3,000km의 현무 10D 개발로 중국 내 주요 표적도 타격 가능해졌습니다. 180km의 한계에서 시작해 자주국방으로 완성된 현무는 이제 동북아 평화를 지키는 대한민국의 강력한 억제력입니다.